안녕하세요. 이 채널은 노년층 건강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며 시청자 여러분이 건강한 노년을 보내실 수 있도록 돕습니다. 오늘은 60대와 70대 많은 분들이 겪으시지만 흔히 노화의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치부하기 쉬운 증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야뇨증, 즉 밤에 두 번 이상 소변을 보기 위해 깨는 현상입니다. 새벽에 한 번 깨는 일은 드물지 않습니다. 그러나 두 번, 세 번 반복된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수면이 끊기면 깊은 잠을 유지하기 어렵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습니다. 낮 동안 졸림과 피로가 쌓이고 집중력과 기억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낙상 위험이 높아지는 것도 문제입니다. 특히 어두운 밤중에 급히 일어나다 보면 균형을 잃기 쉽습니다. 야간뇨는 단순한 불편을 넘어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호르몬 변화, 전립선이나 방광의 문제, 심장, 신장 기능, 혈당 조절 등 여러 요인이 관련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원인을 차분히 짚고 스스로 점검할 수 있는 방법과 안전한 생활관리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야간뇨는 하나의 병명이 아니라 여러 원인이 겹쳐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따라서 무조건 약을 늘리면 된다는 접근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먼저 내 몸의 상태를 이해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첫째, 노화에 따른 항기뇨 호르몬 감소입니다. 우리 몸은 밤이 되면 소변 생성을 줄이기 위해 항기뇨 호르몬 ADH를 분비합니다. 그러나 60대 이후에는 이 호르몬의 야간 분비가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결과 밤에도 낮과 비슷한 양의 소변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변화이지만 횟수가 잦아 수면의 질을 떨어뜨린다면 관리가 필요합니다. 둘째, 전립선 비대증 남성의 경우입니다. 전립선이 커지면 방광 출구가 좁아져 소변이 시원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잔뇨감이 남고 조금만 차도 화장실을 가고 싶어집니다. 특히 소변 줄기가 약해졌거나 중간에 끊기거나 밤에만 유독 심해진다면 비뇨의학과 진료를 권합니다. 약물 치료로 충분히 조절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방광 과민증입니다. 실제 소변량이 많지 않아도 방광이 예민해져 강한 요의를 느끼는 상태입니다. 갑자기 참기 어려운 요의가 오거나 화장실에 다녀와도 금방 다시 마려운 느낌이 든다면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방광훈련, 골반저 근육 강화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넷째, 심장 신장 기능과 부종 문제입니다. 낮 동안 다리에 모였던 수분이 밤에 누우면 혈액으로 다시 이동합니다. 그러면 신장이 그 수분을 걸러내기 위해 소변을 더 많이 만들게 됩니다. 특히 다리 부종이 심하거나 저녁이 되면 양말 자국이 깊게 남는 분들은 이 가능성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심부전이나 신장 기능 저하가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해야 합니다. 다섯째, 혈당 문제입니다. 당뇨가 있거나 혈당 조절이 불안정하면 소변량이 늘 수 있습니다. 또한 새벽 저혈당은 각성을 유발해 화장실에 가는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당뇨가 있다면 자기 전 혈당 패턴을 점검해 보십시오. 그렇다면 스스로 점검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배뇨일지 작성입니다. 3일 정도만 기록해도 도움이 됩니다. 몇 시에 잠들고 몇 시에 깼는지, 소변량은 어느 정도였는지, 저녁에 무엇을 얼마나 마셨는지 적어보십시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저녁 시간에 과일, 국물 음식, 차를 많이 섭취합니다. 수분은 건강에 필요하지만 시간 조절이 중요합니다. 이제 안전한 관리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수분 섭취 시간 조절입니다. 하루 수분을 줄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낮 시간에 충분히 드시고 잠들기 2시간 전부터는 과도한 섭취를 피하십시오. 특히 카페인이 들어있는 커피, 녹차, 홍차는 이뇨작용이 있어 저녁에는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저녁 염분 줄이기입니다. 짠 음식은 갈증을 유발하고 체액 저류를 증가시킵니다. 국물은 가능한 한 남기고 김치, 젓갈찌개 섭취를 줄이십시오. 간을 약하게 해도 미각은 서서히 적응합니다. 셋째, 저녁 가벼운 운동입니다. 식사 후 20분에서 30분 정도의 산책은 다리 부종을 줄이고 수면을 깊게 합니다. 단, 취침 직전의 격한 운동은 오히려 각성을 유발할 수 있으니 피하십시오. 넷째, 다리 올리기 습관입니다. 잠들기 전 20분 정도 다리를 심장보다 약간 높게 두면 낮 동안 쌓인 부종이 미리 배출되어 밤중 소변 횟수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다섯째, 낙상 예방 환경 조성입니다. 야간요 자체보다 더 위험한 것은 넘어짐입니다. 침실에서 화장실까지의 동선을 정리하고 미끄러운 러그를 치우고 작은 수면 등을 켜 두십시오. 이는 매우 현실적이면서 중요한 예방책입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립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십시오. 소변에 피가 보일 때, 갑자기 횟수가 급격히 늘었을 때, 밤에 숨이 차거나 가슴 통증이 동반될 때, 체중이 갑자기 늘거나 부종이 심해질 때입니다. 이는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 있습니다. 야간뇨는 관리가 가능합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수면의 질은 달라집니다. 깊은 잠은 기억력, 면역력, 심혈관 건강과 직결됩니다. 나이 들어서 어쩔 수 없다는 생각 대신 지금부터 조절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밤이 곧 건강한 하루를 만듭니다. 앞서 말씀드린 생활관리만으로도 많은 분들이 호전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증상이 지속되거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라면 약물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약을 무조건 두려워하거나 반대로 과신하지 않는 균형 잡힌 태도입니다. 먼저 전립선 비대증 치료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알파차단제 계열 약물은 전립선과 방광 출구의 근육을 이완시켜 소변 흐름을 개선합니다. 비교적 빠르게 효과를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어지러움이나 기립성 저혈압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특히 고혈압 약을 함께 복용 중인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약을 시작한 초기에는 갑자기 일어설 때 천천히 움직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항기뇨호르몬 유사제가 있습니다. 밤 동안 소변 생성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야간 소변량이 유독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령에서는 저나트륨 혈증 위험이 있으므로 정기적인 혈액 검사가 필수입니다. 스스로 판단해 복용을 중단하거나 증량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방광 과민증 치료제도 사용됩니다. 방광의 과도한 수축을 억제해 요의를 줄입니다. 입 마름, 변비 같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수분 섭취 균형과 식이섬유 관리가 중요합니다. 최근에는 부작용을 줄인 약제도 있으니 증상과 건강 상태에 맞춰 선택하게 됩니다. 여기서 꼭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야간뇨는 한 가지 약으로 완전히 해결되는 문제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수면무호흡증 등과 연결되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이뇨제를 아침이 아닌 저녁에 복용하고 있다면 복용 시간을 조정하는 것만으로도 횟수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현재 복용 중인 약 목록을 정리해 진료 시 꼭 보여드리십시오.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수면의 질입니다. 깊은 수면이 줄어들면 작은 자극에도 쉽게 깨게 됩니다. 실제로 소변이 많이 차지 않았는데도 각성 후 화장실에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수면 위생 관리가 핵심입니다. 일정한 취침 시간 유지, 낮잠은 30분 이내로 제한, 취침 전 TV 스마트폰 사용 줄이기, 침실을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경우에도 야간뇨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코골이가 심하고 자다가 숨이 막혀 깨거나 낮에 과도한 졸림이 있다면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야간뇨가 함께 개선되는 사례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장기 관리의 핵심은 기록과 점검입니다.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자신의 야간 배뇨 횟수, 수면 만족도, 부종 정도를 점검해 보십시오. 변화가 있다면 원인을 추적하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건강은 감으로 판단하기보다 근거를 남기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또한 가족과의 공유도 필요합니다. 밤중에 자주 깨는 어르신은 낙상 위험이 높습니다. 화장실 손잡이 설치, 미끄럼 방지 매트, 침대 높이 조절은 작은 투자이지만 큰 안전을 만듭니다. 괜찮다는 말 대신 미리 대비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마지막으로 마음가짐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몸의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러나 받아들인다는 것이 방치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적절히 관리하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는 영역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야간뇨 역시 그렇습니다. 깊이 자는 밤은 면역력과 직결되고 낮의 활력과 연결됩니다. 잘 자야 잘 움직이고 잘 움직여야 다시 깊이 잘 수 있습니다. 이 선순환을 만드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지금 겪고 있는 불편을 나이 탓으로만 두지 마십시오. 정확히 이해하고 안전하게 관리하면 삶의 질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밤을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원인과 치료, 생활관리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실제로 많이 접하는 사례를 통해 어떻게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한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67세 남성 A씨는 밤에 3번 이상 화장실에 갔습니다. 낮에는 큰 불편이 없었지만 밤마다 잠이 끊기면서 낮 동안 피로가 심해졌습니다. 배뇨 일지를 작성해 보니 저녁 식사 후 과일과 국물을 많이 섭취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혈압약과 함께 이뇨제를 저녁에 복용하고 있었습니다. 주치의와 상담 후 이뇨제 복용 시간을 오전으로 조정하고 저녁 과일 섭취를 줄였습니다. 그 결과 한 달 만에 야간 배뇨 횟수가 한 번으로 감소했습니다. 특별한 수술이나 강한 약 없이도 조절이 가능했던 사례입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72세 여성 B씨는 밤에 2번 정도 깨는 것이 수년간 지속되었습니다. 검사상 특별한 전립선 문제는 없었지만 다리 부종이 심했습니다. 저녁마다 TV를 보며 오래 앉아 있었고 운동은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의료진은 저녁 산책과 다리 올리기 습관을 권했습니다. 3주 후부터 횟수가 눈에 띄게 줄었고 수면의 질도 개선되었습니다. 작은 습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든 경우입니다. 이 사례들이 말해주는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야간뇨는 한 가지 원인만으로 설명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생활 조정이 매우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이제 평생 실천 전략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정기적인 건강 점검입니다. 전립선 검사, 혈당 검사, 신장 기능 검사, 혈압 점검은 1년에 한 번 이상 확인하십시오. 조기 발견이 가장 좋은 치료입니다. 둘째, 근력 유지입니다. 하체 근력이 약해지면 방광 조절 능력과 균형 감각이 함께 떨어집니다. 가벼운 스쿼트나 의자에서 일어났다 앉기 운동을 하루 10회씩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가능하다면 전문가의 지도 아래 골반저 근육 운동을 배우는 것도 좋습니다. 셋째, 수면 리듬의 고정입니다. 취침과 기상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십시오. 주말이라고 해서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습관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낮잠은 20분에서 30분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과도한 걱정 줄이기입니다. 오늘 또 몇 번이나 깰까 하는 불안은 실제로 각성을 더 쉽게 만듭니다. 한 번 깼다고 해서 반드시 문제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마음을 안정시키는 호흡법, 천천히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복식 호흡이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가족과의 소통입니다. 야간뇨는 개인의 문제 같지만 가족의 이해와 지원이 중요합니다. 밤에 불을 켜두는 것, 동선을 정리하는 것, 함께 산책하는 것 모두 가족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메시지가 있습니다. 야간뇨의 목표는 완전히 영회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현실적인 목표는 수면을 방해하지 않을 정도로 줄이고 안전을 확보하며 삶의 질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한 번 깨더라도 다시 편안히 잠들 수 있다면 그것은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의 몸은 나이가 들수록 신호를 더 자주 보냅니다. 그 신호를 두려워하기보다 이해하고 대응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하나씩 실천해 보십시오. 갑작스러운 변화가 아니라 서서히 그러나 확실한 변화를 기대하셔야 합니다. 깊은 잠은 기억력과 면역력, 심장 건강과 직결됩니다. 잘 자는 밤이 쌓이면 건강한 노년이 완성됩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밤이 조금 더 편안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검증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야간뇨를 대하는 우리의 자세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의학적 관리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태도와 균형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전 같지 않아요. 나이가 드니 어쩔 수 없지요. 맞습니다. 몸은 변합니다. 그러나 변한다고 해서 포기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노년의 건강은 완벽함이 아니라 안정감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야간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비교를 멈추십시오. 젊은 시절과 비교하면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조금 더 편안한가 하는 점입니다. 배뇨 횟수가 3번에서 2번으로 줄었다면 그것은 분명한 진전입니다. 둘째, 작은 변화를 기록하고 인정하십시오. 생활 습관을 바꾸면 즉각적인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2주, 4주가 지나면 분명 차이가 생깁니다. 수면의 깊이, 낮의 피로도, 기분의 안정감이 달라집니다. 변화를 기록하면 스스로를 격려할 수 있습니다. 셋째, 몸 전체를 바라보는 관점을 가지십시오. 야간뇨는 방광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심장, 신장, 혈당, 호르몬, 수면 구조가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적절한 체중 유지가 결국 가장 강력한 치료입니다. 넷째, 고립되지 마십시오. 수면 문제는 우울감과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밤에 자주 깨면 생각이 많아지고 불안이 커질 수 있습니다. 가족, 친구와의 대화는 심리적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필요하다면 전문가 상담을 받는 것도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다섯째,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십시오. 밤중 이동 시 넘어짐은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침대 옆에 작은 손전등을 두거나 자동 센서 등을 설치하는 것만으로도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안전은 선택이 아니라 기본입니다. 여섯째, 과도한 민간요법에 의존하지 마십시오. 특정 음식이나 건강식품이 야간요를 완치한다고 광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의 상태에 따라 효과는 다르며 오히려 기존 질환과 상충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보충제를 시작하기 전에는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하십시오. 마지막으로 깊은 밤에 잠시 깨어 화장실을 다녀오는 순간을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내 몸이 아직 잘 작동하고 있구나. 우리는 여전히 걷고 느끼고 조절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년의 건강은 관리의 예술입니다. 무리하지 않되 방치하지 않는 것. 지나치게 걱정하지 않되 무시하지 않는 것.
그 균형 속에서 우리는 더 안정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리즈를 통해 야간뇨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잘 자는 밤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다음 날을 위한 준비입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밤이 평온하고 아침이 가볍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